One, two. Welcome to eight bit style. Come on. Come on.
야, 안녕하세요, 터프가입니다. 터허! 시골에 와 있거든요. 예, 시골에 와 있는데, 어, 시골집 맞죠? 예, 시골집 맞고요. 지금 여기 시골에 많은 작물들이 지금 잘 자라고 있거든요. 배추하고 무하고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자랑 좀 해보려고 한번 영상 한번 담아 보겠습니다. 가보겠습니다, 그러면. 자, 이렇게 지금 시골 가는 길이고요. 어, 보시면은 여기 이제 그 원주 사촌 동생들이 했던 요 텃밭, 이렇게 대-, 대파도 있고 고추도 있고, 저기 보시면 저 상추 있어요. 제가 좀 이따 보여, 다시 한번 보여드릴게요. 요, 여기 보시면은 이렇게, 예, 이게 뭘까요? 땅콩, 예, 땅콩이에요, 땅콩. 그리고 이렇게 이제 쭉 내려가시다 보면은 여기 이제 들깨도 이렇게 심어져 있고요. 자, 배추가 무하고 얼마나 자라는지 한번 보여드릴게요. 자, 무가 지금 이렇게 많이 자랐어요. 예. 이렇게 무가 저희 아버지 여기 계시고요. 배추는 여기 있어요. 배추는. 자, 배추 많죠? 여기 지금 일주일 타올이 딱 생긴 건데 크기가 여기하고 이쪽하고 좀 차-, 차이가 많이 나요. 보시면은, 예, 여기 지금 일주일 차이거든요. 여기 보시면은 좀 작죠? 얘네보다는 얘네는 크고 얘는 작고요. 그죠? 예, 좀 이렇게 차이가 많이 나요. 일주일 차이가. 요거는 저희 아버지가 씨앗을 여기다 뿌려 가지고 이렇게 자란 건데, 예, 지금 많이 컸어요. 요것도 늦게 심은 거, 예, 요것도 늦게 심은 배추고요. 자, 그래서 배추가 한 이백 폭 정도 심었거든요. 배추가 한 이백 폭 정도 되고, 예, 여기, 여기 이렇게 위, 윗고랑 여기 밑에 고랑 여기 다음 고랑 이렇게 해서 배추가 쭉 이렇게 돼 있고요. 요 밑에도 다 무예요, 무. 예, 좀 작아요, 여기는. 이렇게 좀 작거든요. 그래서 아버지가 이렇게 씨앗 뿌려 가지고 해놓은 거고, 저 밑에, 예, 저기가 바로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예. 한번 보실까요? 예, 고구마입니다. 고구마. 예, 요것도 이제 좀, 좀 있으면은 캐야 돼요. 예, 아직 뭐 좀 덜 앉긴 않았는데, 예, 여기도 무 이렇게 많아요.
배추하고 무하고 어느 정도 되는지 제가 보여드리려고 자, 자랑 아닌 자랑 좀 하려고 터프가 얼마나 열심히 농사를 졌는지. 자, 무 여기 한 고랑, 두 고랑, 세 고랑, 네 고랑, 예, 네 고랑이나 되고요. 저기 앞에도 저희 아버지 지금 솟고 계신데, 예, 두, 이렇게 막 여러 개 달린 거 있죠? 이렇게 보시면은 이렇게 두 폭씩 달린 게 있어요. 한 폭, 두 폭, 그죠? 여기 솎아줘야 돼요. 요거 하나는 뽑든지 아니면은 자르든지 이렇게 솎아줘야 돼요. 여기도 보시면 막 두 개씩 있죠, 이렇게. 예, 이렇게 두 개씩 있는 거는 요 하나는 솎아줘야 돼요. 그래야지 무가 커지거든요. 예, 그래서 그걸 좀 솎는 작업을 저희 아버지가 하시고 계세요. 자, 여기는 그 원주 사촌 동생들이 했는 텃밭인데, 여기는 뭐, 뭐 거의 그 끝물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거의 끝났다고 보시면 되고요. 가지하고 뭐 토마토하고 이렇게 있는데, 여기 대파도 이렇게 있고요. 예, 제가 이제 그 영양제하고 많이 줬기 때문에 많이 컸습니다. 자, 이게 뭘까요, 이게? 예, 상추죠, 상추. 예, 제가 상추를 좀 늦게 심었어요. 제가 상추를 워낙 좋아해서. 그래서 이렇게, 예, 양쪽에 있어요. 여기도 원래는 심었었는데 빈자리가 있죠? 이거는 벌레들이 아마 다 뜯어 먹은 것 같아요. 그래서 오늘 이 상추를 뜯어 갈 거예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상추들이. 그래서 좀 작죠? 예, 이런 것들은 뭐 먹을만 하고요. 그래서 이렇게 상추들이 이렇게 있어요. 많죠? 예, 이 정도면 충분히 뜯어 먹어요. 예, 서리 내릴 때까지 아마 뜯어 먹을 것 같아요. 자, 그래서 터프가 이렇게, 어, 시골에 와가지고 텃밭 운영했는데, 어, 어떤 작물들이 있나 이렇게 한번, 어, 찍어 봤고요. 자랑 아닌 자랑이죠. 예, 그래서 저희 그 또 다른 밭도 있는데 그것도 한번, 예, 좀 이따가 한번 영상 한번 담아 볼게요. 자, 여기는 저희 그 다른 밭인데요. 어, 보이시죠? 여기 그 주택단지 공사되는 그, 그 땅이고요. 여기 밤나무도 있고, 예, 보이시죠? 그래서 여기 이제 고추밭이 이렇게 있어요. 고추가 이렇게 쭉 있고요. 예, 고추가 이렇게 쭉 있어요. 쭉 있고, 자, 여기 보시면은, 예, 가지들이 있죠. 예, 가지들이 쭉 있습니다. 가지, 가지가 있고, 그 다음에 오이. 예, 오이가 이제 뭐 거의 끝물이라, 예, 여기 토마토. 예, 예, 토마토 이렇게 쭉 있고요. 자, 요거는 대파. 예, 무지하게 크, 큽니다. 대파를 이렇게 많이 심어 놨어요. 예, 가지도 보-, 보이고요. 자, 그래서 이렇게, 어, 터프가이, 어, 텃밭 아닌 텃밭 이렇게 좀 관리를 하고 있고요. 오이가 아직도 이렇게 달려 있어요. 보시면은, 예, 되게 앙증맞죠? <laughs> 여기 조그맣게 달려 있어요. 어, 여기도 아직 뭐 딸게 좀 몇 개 있기는 한데, 예, 아직 작아요. 예, 작아서 그냥 놔두고, 예, 여기도 이렇게 조금씩 달려 있고요.
보시면은 저 안에도 있어요. 네, 저 안에도 오이가 있고, 가지가 저희가 좀 땄어요. 가지하고 대파하고 좀 땄는데, 네, 보시면은, 네, 가지, 오이, 여기도 가지, 그리고 대파, 네, 이렇게 좀 딱 땄고요. 자, 그래서 오전에 이렇게 잠깐, 어, 무 쓰레기 한번 이렇게 무청이거든요. 무청. 네, 보이시죠? 이렇게 다 섞었어요. 이렇게 다 섞어가지고 여러, 여러 봉다리에 이렇게 담아놨고요. 어, 좀 전에 수확한 가지하고 오이, 또 가지하고 오이, 예, 대파, 예, 이렇게 준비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걸 또 형제들한테 다 또, 어, 나눠주기를 해고 가야 돼요. 그래서 이렇게 터프가이 잠깐 사이에 이렇게 할 수 있다는 거, 이거 지금 다 소, 섞은 거거든요. 보이시죠? 예, 여기 다 짜-, 자른 거예요, 이렇게. 예. 그리고 또 이제 양념을 해서 무치면 또 맛있는 반찬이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준비를 한번 해봤습니다. 자, 그리고 시골에 저희 그 고양이가 있다 그랬잖아요. 어미는 어떻게 야생 동물한테 그렇게 이제 희생이 된 것 같고, 저희가 이제 사왔던, 예, 사료, 예, 사료를 이만큼 담아줬고, 물도 이렇게 담아줬고요. 자, 두 마리가 있었는데 한 마리만 여기 보이네요. 예, 한 마리만 보이고, 좀 나머지 한 마리는 어디에 숨은 것 같아요. 뭐 여기 어디, 어딘가에 숨어 있는 것 같아요. 그래서 고양이가 이렇게 있다는 거 보이시죠? 예, 고양이. 자, 터프가이 이렇게, 어, 텃밭도 이렇게 핸대는 거, 어, 잠깐 보여드렸고요. 아, 터프가이, 어, 솔직히 그렇습니다. 농촌에서 이렇게 핸대는 게 쉬운 일은 아니거든요. 일요일날 하루 쉬는 날인데 내려와서 일요일날 이렇게 일을 핸대는 게 쉬운 일은 아닌데, 그래도 아버지를 도와드린다고 생각하고 또 형제들한테 이렇게, 어, 나눔을 할 수 있다는 거, 예, 그 재미로다가 취미생활식으로다가 이렇게 하고 있거든요. <laughs> 그래서 터프가이 이렇게 지금 시골에 와 있습니다. 가을 풍경도, 예, 가을가을하고 아주 좋네요. 예, 그래서 시-, 지금 시골 와 있으니까 이렇게 영상 한번 담아서 한번 또 올려놓도록 하겠습니다. 저희 하늘이, 예, 저희 하늘이. <laughs> 자, 터프가이 다음에 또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